영주에서 설맞이 영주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가 상향됐습니다. 영주시는 지난 26일 설 명절을 맞아 2월 한 달간 영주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를 일시 상향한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오는 2월 1일부터 28일까지 한 달간 영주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를 기존의 1인 월 60만 원에서 월 최대 100만 원으로 일시 상향합니다. 이번 영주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 일시 상향은 설 명절 기간 중 상품권 집중 사용을 통해 코로나19로 위축된 지역 내 소비를 진작시키고 소상공인들의 매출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. 지류식 영주사랑 상품권은 신분증을 지참하고 관내 57개 금융기관을 방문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영주사랑 상품권은 지역상품권 Chak 모바일 앱을 통해 금융기관 방문 없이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시는 2월 중 사용이 간편한 선불식 체크카드형 영주사랑 상품권을 도입해 시민 편의를 확대할 계획입니다. 장욱현 시장은 설 명절을 앞두고 코로나19로 얼어붙은 소비를 촉진해 지역 내 소상공인의 매출 회복을 돕고자 일시적으로 영주사랑 상품권의 구매 한도를 상향키로 했다고 말했습니다. 세명TV 이혜진입니다.